오늘 본문은 바리새인들과 예수님 사이의 갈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당시의 상황은 이랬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학자 몇 사람이 예수께로 몰려왔죠. 말하자면 수도 서울에서 힘께나 있는 지도자들이 저 멀리 지방 산골에 내려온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시는 설교가 당시 율법학자들이 가르치는 것과는 달리 권위도 있고 사람들의 반응도 좋았던 거죠. 하지만 기존의 권위를 갖고 있던 사람들에겐 불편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사하려고 몰려온 거예요. 그런데 마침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부정한 손, 다시 말해 씻지 않은 손으로 빵을 먹는 것을 이들이 본 겁니다. 그래서 오 절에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따지죠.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이 전해준 전통을 따르지 않냐고, 왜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냐고 그렇게 따집니다. 이렇게 행동한 이유를 마가복음에서는 삼, 사 절에 부연 설명하죠. 바리새파 사람과 모든 유대 사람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서 규례대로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았으며 또 시장에서 돌아오면 몸을 정결하게 하지 않고서는 먹지 않았다. 그 밖에도 그들이 전해받은, 전해받아 지키는 규례가 많이 있었는데 그것은 곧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이나 침대를 씻는 일이다. 그러니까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의 눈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장로들이 전하여 준 전통을 따르지 않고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는 죄를 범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였던 것이죠. 사실 장로들의 전통은 사람의 훈계와 같은 것인데 이들은 그걸 교리로 가르쳤던 거예요. 즉 장, 장로들의 전통을 불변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급으로 여긴 것이죠. 이런 생각을 고수하고 있으니까 그들의 눈에는 제자들의 행동과 그 스승인 예수님께서 교리를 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죄인에 지나지 않았던 것으로 보였던 것이죠. 이러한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이 가진 생각과 그러한 판단, 또한 거기서 비롯되는 말과 행실에 대해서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육 절 칠 절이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사야가 너희 같은 위선자들을 두고 적절히 예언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 백성은 입술로는 나를 공경해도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들은 사람의 훈계를 교리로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예배한다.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당시 유대 사회의 중심부에서 힘께나 쓰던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위선자라고 한마디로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예수님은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죠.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고 있다. 너희는 너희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도 저버린다.
예수님의 진단에 따르면 당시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의 문제는 사람의 전통, 즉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 과거에 자신들이 해왔던 것을 지키려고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 겁니다. 그들 스스로는 자신들의 전통을 고수하는 것이 추호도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생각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고 섬기는 방법이라고 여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전통을 고집할 뿐만 아니라 그 전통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비난하고 죄인 취급했던 거예요. 이처럼 사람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 위선의 구체적인 사례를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지켰던 고르반 전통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십 절에 보면은 모세 율법에 따르면 네 아버지와 네 어머니를 공경하라 말씀하죠. 십 계명의 제오 계명입니다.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욕하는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과 레위기 이십 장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들의 생각을 교묘하게 추가합니다. 사단이 하는 짓을 하죠. 십일 절이 그들이 가르친 고르반 전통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뜻을 따라서 자녀가 부모에게 드려야 할 것이 있는데 자녀가 그걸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기로 했다고 말, 말, 말만 하면 그걸 부모에게 드리지 않아도 말씀을 어긴 것이 아니라고 간주하는 겁니다. 그런 뜻에서 고르반이라고 말만 하면 십이 절 말씀처럼 자녀들은 더 이상 아무것도 해드리지 않아도 자신들의 행동을 정당화했던 것이죠. 그걸 바리새파 사람들이 지키고 율법학자들이 정당화했던 거예요. 심지어 고르반이라고 했던 것도 사실상 하나님께 드리지도 않고 말만 그렇게 하는 거죠. 모양으로 보면은 모세 율법의 말씀과 연관된 것 같지만 사실상 그 말씀과 무관한 자기 생각과 자기 편의를 정당화하려고 성경을 이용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없는 게 아니죠. 이단들이 그럽니다. 사단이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비틀어서 거기다가 자기 생각을 끄집어 놓고 그리고 그것을 몇 번 하다가 전통으로 만들고 그 전통을 마치 교리처럼 여겨서 사람들이 그 전통을 따르지 않으면 그러면은 사람들을 정죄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 판단하는 것이죠. 이런 식의 그릇된 관행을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이제까지 해왔던 전통이라고 그런 이름으로 정당화하면서 수년에 걸쳐서 지속했던 겁니다. 심지어 그 전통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과 동급인 양 착각하면서 거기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비난했던 거예요.
예수님 보시기에 이런 관행과 이런 사고방식은 사단적이었던 겁니다. 너무나도 악한 것이에요. 그래서 십삼 절에 예수님이 거듭 신랄하게 꾸짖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물려받은 전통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헛되게 하며 또 이와 같은 일을 많이 한다. 이와 같은 일을 많이 한다는 것은 당시에 그릇된 관행이 이런 고르반 전통 하나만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다양한 방식으로 빈번하게 일어났던 일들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문제를 이렇게 강한 어조로 책망을 하시는 걸까요? 우리는 이 마가복음을 기록했던 목적을 다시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을 처음 읽고 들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복음에 대해서 이미 들었던 사람들이에요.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설교를 수도 없이 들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기록하면서 성도들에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라고 촉구합니다. 왜냐하면 짝퉁 복음 때문에 그래요. 마가복음을 기록할 당시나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나 진짜와 가짜를 분별, 분별하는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천사로 가장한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기도 하는 겁니다. 세상이 주는 달콤함 때문에, 세상에서 겪는 시련 때문에 신앙을 저버리고 서서히 세상으로 물들어가면서 자기가 세상 안에 있는 줄도 모르고 하나님의 신앙인 양 착각하면서 그러지 않는 사람들을 정죄하며 세상의 길로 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진짜 복음이 약속하는 것, 영원한 생명과 참된 소망을 확신하지 못하고 인간의 근원적인 문제인 죽음과 고통에 매여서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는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를 다시 설명하는 거죠. 짝퉁 복음이 아닌 진짜 복음을 일깨우고자 마가복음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짝퉁 복음과 진짜 복음은 어떻게 다를까요? 짝퉁 복음이 정태, 정체를 드러내는 핵심적인 특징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그토록 강한 어조로 책망한 점이 바로 그 특징입니다. 사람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마저 서슴없이 버린다는 것이죠. 더 정확히 말하면 사람의 계명을, 사람의 전통을 하나님의 말씀하고 섞어서 나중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이 사람의 전통만 마치 교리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것을 고수하고 지키기 위해서 안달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은 좋은 소식이죠. 복음이 좋은 소식인 이유는 인생의 근원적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돈이 문제인 사람에게는 돈이 해답일 것이고, 몸이 문제인 사람에겐 건강이 해답일 것이고, 직장이 문제인 사람에겐 좋은 직장 얻는 게 해답일 것입니다.
이처럼 삶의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 길을 알거나 얻게 되는 것을 복음, 좋은 소식으로 여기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그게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잘 풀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걸 좀 쉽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비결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인생이 그야말로 만사형통하면 좋겠는데, 이처럼 인간의 실존적인 문제로 인해서 예수님을 찾아오는 경우가 많이 있죠. 실제로 예수님은 이런 문제에 해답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돈 문제가 해결되고 건강 문제가 해결되고 직장 문제가 해결되고 삶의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복음의 또한 놀라운 특징이죠. 그런데 짝퉁 복음은 뭡니까? 바로 그 틈새를 타고 들어와서 사람을 호객, 호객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단지 그 목적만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고백을 하는데, 그렇게 믿고 고백하는 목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성공의 수단으로 삼아서 자기가 원하는 만사 형통의 해답을 얻고자 하는 데만 있다라는 것이 문제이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걸 보면 겉모양은 비슷한데 속마음은 짝퉁인 겁니다. 제자들을 포함해서 짝퉁 복음에 현혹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거는 기대는 무엇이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건강하게 살고, 이 세상에서 부자로 살고, 이 세상에서 명예를 얻고 권력을 얻고 쾌락과 편안한 삶을 사는 것이 복음에 대한 기대의 전부인 거예요. 하지만 그러한 욕망을 예수님이 충족시켜 주시지 않을 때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말하던 신앙 고백이 무색할 정도로 예수님을 가차없이 버리고 떠나는 것이죠. 예수님의 비유처럼 그 마음이 돌박, 돌짝밭처럼 처음에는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 같은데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 마음이 가시덤불 밭처럼 살아가는 동안 재물의 욕심, 인생의 즐거움에 사로잡혀서 희생의 때가 오고 헌신의 때가 오면 더 이상 열매를 맺는데 이르지 못하는 겁니다. 반면에 진짜 복음을 믿고 따르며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것을 굳게 간직하여 견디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사람들이라 말씀하셨죠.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사람의 전통만 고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것, 우리는 그것을 신앙의 세속화라고 부릅니다. 이 세속화의 문제는 마가복음을 기록할 당시에도 있었고 오늘날 우리 신자들이 직면한 그런 도전이기도 합니다. 내가 주님께 감사와 순종으로 응답해야 하는 실천에 대해서는 부담스럽게 여기고 예수님이 나 대신 살아주셨으니까 그저 나는 그 열매나 얻어먹겠다는 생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전통을 고집하는 셈입니다. 사단의 전략이 오래전부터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듣고 그 말씀대로 살며 순종하면 생명을 얻는다. 그것이 아니라 내 말대로 듣고 너가 원하는 대로 살면 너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행복하게 살 것이다. 이것이 사단의 전략이죠. 우리가 이 사순절을 보내며 하나님께 간구하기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께서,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더욱 밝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성경이 계시하는 대로 우리가 바르게 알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또한 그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정서까지도 새롭게 해주셔서 우리를 늘 새롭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짝퉁 복음에 속지 않고 진짜 복음에 대한 분별력을 키우며 그 말씀을 따라서 사람의 전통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굳게 붙잡고 앞으로 나아가며 또 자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굳게 간직하고 인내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와 그로 인한 평강과 샬롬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